안녕하세요 여러분, 독일 생존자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여행 온 친구랑 오스트리아 비엔나하고 그 다음에 헝가리 부다페스트를 여행한 후기를 좀 영상으로 남겨봤는데요. 근데 지금 영상에 나오는 새벽 거리가 보이시나요? 새벽 네 시에 지금 친구놈을 데리러 지금 제가 차도 없어서 걸어가고 있어요. 차가 있는 시간까지 열심히 걸어서 또 거기서부터 지하철을 타고 다행히 있어가지고 이놈을 픽업을 하러 갔어요. 새벽 네 시. 하, 결국 만나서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첫날은 비엔나 호프부르크 왕궁이라는 곳에 갔는데요. 여기는 입장은 하지 않고 그냥 주변만 둘러봤어요.
아.
여기가 왕궁 내인데요. 막 말도 있고 막 되게 커요. 엄청 커서 이거 하나만 돌아보는데도 아마 몇 시간 걸렸을 것 같아요. 저희는 다행히 밖만 봐서 이게 오래 걸리지 않았는데 마침 저희가 온 날에 이제 오스트리아 전통 예복을 입고 뭔가 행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말은 원래 이런 데서 달리면 안 돼.
그래서 뭘 하는지는 아직 시작 안 해서 잘 몰랐는데 이제 각 시대별 오스트리아 옷을 보며 저희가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트램을 타고 벨베데르 궁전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분수도 보이고 호프부르크 왕궁을 거의 뭐 한 시간도 안 봤나? 삼십 분 보고 이동을 했죠. 클림트를 보러 이동한 벨베데르 궁전인데요. 여기가 상궁, 하궁으로 나눠져 있을 정도로 진짜 엄청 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입구인데요. 이미 입구부터 너무 커서 <laughs> 입구를 이렇게 지나서 큰 이 정원을 지나가야 돼요. 지금 저기 보이는 게 벨베데르 궁전이에요. 그래서 정원 크기만 보이시죠? 아까 저 뒤에 저희가 지나온 건물이 보이네요. 그만큼 궁전이 엄청 커요. 그래서 벨베데르 궁전 미술관에 들어왔는데요. 입장료는 십육 유로였어요.
장 다비드인가? 정확히 이름이 프랑스 사람이어서 기억이 안 나는데 사실 그 나폴레옹의 전속화가로 총애를 많이 받았어요. 나폴레옹이 패전한 이후에는 좀 자기도 힘든 삶을 보다 보내다 갔지만, 예, 그리고 저 말과 저 표, 그 포즈가 사실 불가능한 포즈인데 일부러 저렇게 했어요.
네. 네.
왜냐면 개선장군처럼 사실 망토도 저렇게 휘날릴 수 없는데 저렇게 휘날리는 거잖아요.
아, 그쵸? 그러네요.
네. 그래서 그리고 나폴레옹 얼굴도 사실 많이 만져준 거고 사실 나폴 예.
성형, 성형 얼굴. <laughs> 간지 얼굴.
키가 되게 작고 못생겼는데 비율 보면은 키 작은 거 티 안 나잖아요.
그래서 많이 사랑을 받았어요. 이 사람이 나폴레옹 대관식, 황제 대관식도 그렸는데, 예, 황제 대관식에는 아예 원래 교황이 이거 씌워주는데 교황이 안 씌워주고,
아, 네. 그 화가가 씌워줬어?
아니, 누가 씌워줬더라? 하여튼 나폴레옹이 직접 썼나? 하여튼 그래가지고 나폴레옹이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렇게 자기 교황보다 높은 위치에서 있게 한, 한 것처럼 그려줘서.
어허.
그리고 나폴레옹 엄마가 그 황제 대관하는 거 존나 싫어했는데 그 옆에다 나폴레옹 대관식 옆에다 나폴레옹 엄마도 그려줬었거든.
네. 네. 아, 진짜?
예, 그리고 자기도 그리고.
대박. 아, <laughs> 자기도 그렸어?
예, 그 콜드플레이 그림 있잖아.
네.
그 비, 예, 그, 그거 그린 애가 외진 들라크루아인데 사실 얘가 낭만주의를 의도하진 않았는데 정치 선전 만화를 그리다 보니까 그 얘 때문에 그게 열렸어요.
비바라비다. 아, 이제 너희들도 마음대로 애국 옷해도 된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이런 연출적인 그림을 그리는
아, 이렇게 가, 가, 작아지만 우리 당을 위해 그려라.
예. 아니 아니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음 정치 선동물을 그리기 위해서 드라마틱하게 그렸잖아요.
홍준표 짱. 뭐 이런 느낌. 네.
그 드라마틱한 그림이 이제 그림 그런 그림을 그릴 수 있게 열린 거예요.
아, 어, 저기 보면 돌에 이름도 적혀 있네요. 뭐라고?
네.
정복한 나라들의 이름인가?
그건 그건 자, 저도 잘 모르겠어요.
본파티? 이름도 적어놓고.
여튼 예.
오, 이 분 동안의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정확하진 않습니다.
<laughs> 설명충 가라.
저거 프레스코로 그린 거예요. 계란 프레스코 뭔지 까먹었는데 <laughs> 계란 같은 거 뭐 하고 그 마르기 전에 위에 그린 거고 저 천 계란
프레스코가 뭔가요? 이봐. <laughs> 계란이라고? 계란? 먹는 계란?
기억이 잘 안 나요. 검색해 보시고요.
아, 여러분, 이렇게 저의 인스트럭터가 무책임합니다.
<laughs> 저 위에 천장에 저기 다 그린 거 있잖아요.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직접 그린 거예요.
네. 아, 아, 저 조각이 아니라 그림이었네? 저, 저, 저거들.
네, 그래서 이렇게 줄 매달아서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이런 미친. 무슨 목숨을 걸고 그림을 쳐그려?
예, 그래서 옛날에는 되게 노동이었어요.
아, 그리고 이건, 이건 예술이 아니라 이건 쓰리디 업종이지.
예술이 아니라. 예, 노동이어가지고 약간 현대로 치면 공방 같은 느낌의 외주를 받는 거였어요.
음.
교회나 약간 왕실의 종교화를.
천장 그림 하나를 그리려고.
예, 이렇게까지 화려한 거면은
몇 억? <laughs>
로코코? 양식?
로코코? 하긴 바티칸 위에가 이렇게 생겼어요.
예, 좀, 아, 그래요?
네. 저 바티칸 가서 봤던 게 기억이 나요.
예. 그거 알아요?
뭐요?
그거 천지창조 있는 그 그림?
아, 봤죠? 그것도 보러 갔죠.
예, 그거 그리다가 그거 그 뭐냐 면죄부 팔기 시작해가지고 루터의 어 루터가 존나 그 뭐냐 스물세 개 너네 씨발 썩었어 하는 그거 써가지고 신교 구교 갈라진 거임.
면죄. 이것만 그리면 면제할 수 있다. 이런 미친. 이거 그런 짓 하지 말았어야지.
<laughs> 존나 웃겨.
그림만 그리면 너희 천국 갈 수 있다.
그거 그거 때문에 돈이 너무 많이 존나 웃겨.
<laughs> 미친. 최, 최애 천국. 최애를 그리면 천국에 갈 수 있어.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설명해줘요.
네?
설명충 가라.
무슨 설명? 어, 이거 약간 정점의 시기 스타일, 클림트 정점의 시기 스타일의 완전 대표작인데, 어, 저 사실은 키스가 강간을 하는 장면이라는 묘사가 있습니다.
음. 음.
뭐 그런 설이 있다는, 여자가 바- 무릎을 꿇고 있고 남자를 밀어내는 듯한 포즈로 있어서요.
왜죠? 아.
예.
어허.
그리고 저런 기하학적인 무늬나 네, 평면적인 저 처리는 일본 판화에서 영향을 받은 거고 덕분에 색감이 굉장히 세잖아요.
네. 네.
예, 그리고 저 금, 황금색은 진짜 금입니다. 왜냐하면 존나 잘 나가는 화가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밑에 저기 뭐냐, 거시 풀밭은 거의 점묘화 느낌으로 이렇게 찍찍찍찍 찍어서 그렸는데 클림트 풍경화 보면 저 느낌이 많이 들어가 있죠.
음.
네, 그렇군요.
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씀해주신 클림트의 풍경화를 보면 거시기.
여러분, 제 설명이 완벽하진 않습니다. 전 틀리면, 틀린 걸 알 수 있는 사람은 당신은 나 없어도 미술관 잘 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십시오.
<laughs> 네, 그렇다고 하네요. 그래서 점묘화를 그린 클림트의 풍경화를 보면 이렇게 점점 점점 점점이를 열심히 찍어서 표현을 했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시네요.
네. 네, 가까이서 보면 다 분해돼서 보이는데 멀리서 보면 네, 가까이서 보면 점이지만 뒤에서 보면 예, 모자이크처럼 돼 있죠.
음. 음.
그래서 클림트를 다 보고 이제 비엔나에 나가니까 이미 저녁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중심거리, 저희 나라로 치면 홍대죠. 이제 홍대를 지나서 이제 성당을 보러 갔어요. 슈테판 대성당. 그래서 이거를 또 설명을 들었는데 이렇게 뾰족한 게 고딕 양식이래요. 그래서 고딕 양식인지 거식인지 앞에서 열심히 이제 슬라브 스쿼트를 하고, 그리고 또 이제 다른 걸 보러 갔는데 페스트 희생자 추모 동상이에요. 비엔나에서 과거에 페스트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죽었는데 막 병에 사실 걸리지 않은 사람들도 다 매장하고 그랬대요. 그래서 페스트를 잡은 후에 이렇게 추모 동상을 만들었대요. 이거를 보고 이제 열심히 술 먹으러 가고, 이렇게 열심히 술을 먹고 어느새 비엔나 이틀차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관광을 얼마 못하고 부다페스트로 떠나야 돼요. 놀다가. 그래서 지금은 비엔나에 있는 일본 공원을 가고 있어요.
여기가 일본식 정원이에요?
네요.
네. 여기가 바로 오스트리아에 있는 일본식 정원 세타가야 파크, 미쳐버린 일본, 일본짱, 막 일본 매국, 천황 매국노 어쩌고 저쩌고 센본사쿠라 공원입니다.
되게 작은데 되게 일본 정원처럼 예쁘게 생겼어요. 음. 오스트리아인데 완전 교토의 느낌을 갖춘 거시기 저시기 세타가야 파크. 거시기 저시기 저시기. 와, 시원해. 어, 자연짱. 자연 너무 좋아. Racist dog. <laughs> 그래서 저희는 지금 부다페스트로 가려는 기, 버스를 타려고 아침에 시월 나왔는데 기차 잘못 한 번 타고 그래서 급하게 우버를 불렀거든요. 근데 시발 자기야 우버가 어떻게 됐죠?
우버가 취소됐어요.
<laughs> 아니,
기사가 뺀지 났어요.
아니 우버를 십오 분 넘게 기다렸는데 역 앞에서 역, 역까지 우버 기사가 와놓고는 우리를 캔슬을 한 거예요. 아무 이유도 없이.
뺀지 났어. <laughs> Racist.
Racist 그 자체. 아니 근데 더 어이없는 거는 우버 코스트를 또 이거 예약을 했다고 나한테 오십 센트를 해 뺏어갔어. 내가 취소한 것도 아닌데.
오백 원.
<laughs> 그래서 오백 원도 뺏기고 그다음에 버스도 놓치고 <laughs> 그리고 그래가지고 우버 취소된 돈으로 다행히 싼 표를 찾아서 일 인당 십 유로에 다시 버스 예매를 했습니다. 와.
화나서 과자 먹었어.
네, 그래서 화나서 시발 비용으로 과자를 먹고 저 지금 이제 할 일이 없어서 열심히 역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뭐냐 지하철 살 돈이 없어서 <laughs> 역까지 <laughs> 두 시간만 걸어가기로 했어. <laughs> 과연 부다페스트에 안전히 도착할 수 있을 것인가. 정말 슬프군요.